네, 여러분은 보행 중 흡연 금지법 들어보셨나요? 걸어가면서 담배를 피우는 보행 중 흡연에 대해서 이걸 법으로 금지하고 위반할 경우에는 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내용의 법안입니다. 뭐 그동안 간접 흡연의 피해를 겪으셨던 분들은 환영을 하겠지만 또 이게 흡연 구역도 제대로 없는데 금지하는 거는 과도한 기본권 침해다, 이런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보행 중 흡연 금지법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관련해서 법안을 직접 대표 발의한 황주홍 민주평화당 의원 연결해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의원님.
네, 오랜만이에요.
예전에 그 강진군수 하실 때 제가 강진에 내려와서 한번 인터뷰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기억, 기억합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저희 본론으로 들어가세요, 의원님.
네.
그 보행 중 흡연 금지 법안, 이걸 발의하시게 된 이유는 뭔가요?
어, 우선 우리 이제 비서관, 김아목의 비서관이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해서 시작한 건데요.
예.
재밌는 건 이 김 비서관도 흡연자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지나다니면서 자기가 이게 그 길, 다, 길 다니다가 담배 피우는 사람들 그 연기가, 담배 연기가 굉장히 불쾌하고 견디기 어려웠다.
예. 아. <laughs> 본인도 흡연자인데. 예, 예.
네, 인데도.
예.
어, 그래서 이제 만들게 되었지만, 뭐 여러 가지 피해 사례, 갈등 사례들 많지 않습니까?
예.
일본에서는 에, 길 가던 사람이 피우던 담배, 그 담배불이 어, 어린아이의 눈에 들어가서 그 아이가 실명한 사례가 있어서 일본을 시끄럽게 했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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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나라에서도 왜 유모차 끌고 가던 어머니와 담배 피우던 흡연자 사이에 시, 실랑이가 있어가지고 차도 한가운데에서 뭐, 뭐 그런 일 유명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있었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여론조사를 보니까 서울시의 경우인데, 서울시에서 실시한 여론조사를 보니까 팔십팔 퍼센트의 응답자들이 보행 중 흡연을 금지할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반대는 칠 퍼센트더라고요.
그렇군요.
또 청와대 국민청원도 지금 이제 보행 중 걸어다니면서 피우는 거 금지해달라는 청원이 쉰아홉 개가 지금 들어와 있는 거더라고요.
그런데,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취지는 저희가 충분히 알겠는데, 어, 법안은 뭐 보행 중 흡연 금지지만 현실적으로 보면 이게 보행을 하다 흡연을 한 건지 길에 멈춰서서 흡연을 한 건지 사실 구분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실제로는 모든 보행자끼리 흡연구역을 제외하고는 모든 보-, 보행자끼리 금연구역으로 지정되는 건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어떻게 보시나요?
맞습니다. 어, 보행 중에 잠시 멈춰서서 담배를 피우신 것도 안 되는 걸로 저희 법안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보행자 길에선 피지 마라, 무조건.
그러니까 이 길에서, 길에서 흡연 구역 공간이 흡연 부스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물론 지금보다 더 그 수를 늘려야 하는 건 사실이지만, 어쨌든 그 허용된 구간, 공간 내에서는 담배 피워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저희 취지입니다.
예. 예. 예.
이거는 우선 이제 흡연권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렇지 않은 시민들의 권리랄까, 이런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흡연자와 비흡연자를 분리해야 한다는 것이 세계적인 추세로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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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군요.
그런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흡연자들 입장에서는 일단은 본인들이 이제 담배를 피면서 내는 세금도 굉장히 많은데 전체적으로 보면 흡연 구역이 너무 부족하다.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 길에서 피지 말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란 말이냐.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반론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저도 한때 이제 흡연했었습니다.
그런 반론에 대해서는 어떻게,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 사천오백 원짜리의 경우에 세금이 삼천삼백 원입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막대한 세금 기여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비하자면 흡연자를 위한 이 시설이라든가 이런 거는 예, 태부적인 상태입니다.
예.
예, 그거는 이제 다, 당연히 늘려가야 할 일입니다.
예.
그렇지만 이 법안과 그것과는 직접적인 상관은 이제 크지 않은 겁니다.
음, 그럼 별개로 논의해야 할 문제다.
저희는, 네, 저희는 이제 이 흡연 행위가 그전까지는 흡연을 금, 금연을 예, 권, 공간과 구역 중심으로 규제 불허하는 쪽이었다면 이제 흡연 행위 자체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제한을 가는 그런 이제 최초의 입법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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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이 아니라 행위를 규제하는 최초의 입법이다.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걸어다니면서 피우는 것은 이건 뭐 미관상도 그렇지만 또 담배 피우는 분들이 재떨이 같은 거, 담배 꽁초 같은 거 제대로 안 버리시잖아요.
예. 예.
뭐, 뭐 물론 잘 지키신 분도 계시지만 게다가 이제 피웠을 때, 예, 그 같이 걷는 사람에 대해서 오는 피해라든가 또 그로 인한 갈등과 시비, 예, 이런 것들을 아마 절대 다수의 국민들께서는 일정한 정도의 규제가 조금 유연한 규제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하고 느끼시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음, 알겠습니다. 저희 청취자분들이 다양한 의견 보내주고 계신데요. 삼이공삼 번님이 저는 비흡연자입니다.
네.
걸어다니면서 피우는 거 반대했는데 제일 잘하신 일 같습니다. 이런 칭찬도 있고요.
네.
이오이구 번님은 비흡연자지만 보행 중 흡연을 금지하고 과태료까지 부과하는 거는 좀 심하다고 생각합니다. 흡연도 개인 행동의 자유로 너무 간섭하는 건 좀 심하다.
네, 네.
흡연자를 범죄자 취급하는 거 아닙니까?
네.
이런 의견 주셨거든요.
네.
사실 이제 근본적인 논란은 결국은 어, 기본권 침해 아니냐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해외 사례도 좀 연구해 보셨습니까?
이, 네. 네, 네. 입법이란 게 말이죠.
예.
이, 절대 진리를 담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 한 시대의 동시대의 가치를 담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찬반은 있게 마련이고 음양이 이제 있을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나 이제 대체적인 큰 추세가 에, 저희 입법 취지를 지지하는 쪽으로 저희들은 이미 좀 여론 검증이랄까 좀 뭐 했다는 말씀을 이미 드렸고요.
음. 예.
에, 다만 이제 해외에서도 이런 지금 입법 사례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예. 아, 그래요.
일본 같은 경우는 어, 지자체별로 조례, 그것도 이제 하나의 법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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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조례를 통해서 에, 걸어다니면서 피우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아.
미국에서도 에, 일본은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미국도 이제 그렇고, 예, 그런 게 있지만,
예. 일본 같은 경우는 지정된 곳에서만 금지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도, 걸어 다니면서 피우는 그 흡연 행위를, 네네, 그렇습니다.
행, 행위 자체를? 예. 그렇습니까?
일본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일본의 입법으로는 그런 것이 아직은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조례로만 돼 있다는 말씀이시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동안 이 정책을 사실은 여러, 여러 번 시도를 했었어요.
네,
서울시에서도 정책을 검토를 했었고 했는데 결국은 안 했단 말이죠. 그 이유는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기본권에 대한 과도한 침해다라는 이유 때문인데요.
네, 네.
이번엔 뭐가 좀 다릅니까?
그러게요. 이제 저희도 이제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예.
동료 의원들의 협조를 받아서 대표를 했는데, 뭐 잘 아신 것처럼 이제 입법 절차가 좀 있어야 합니다.
예. 예. 예.
상임위에서 논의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본회의에서 이제 통과가 되어야 비로소 이제 될 겁니다.
예.
저는 그 과정에서 이제 국회에서의 과정이 끝나더라도 일정한 기간의 유예 기간 또는 어, 그 과도 시행 기간을 두어서 예, 충분히 계도랄까, 뭐 홍보가 이루어져서 시민적인 이, 이 인식이 좀 이루어지고 또 협조가 이루어진 그 뒤에 예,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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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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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거는 이러한 추세를 우리가 만들어내자는 것이지 당장 뭐 피우는 사람들 한 분 한 분을 규제해서 무슨 과태료 수입을 올리거나 이런 취지는 전혀 아니잖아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이 뭐 설사 뭐 얼마 더 걸리고 얼마 걸리냐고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 오늘 말씀, 예. 예. 여기까지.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의원님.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민주평화당 황주홍 의원이었습니다.